오, <laughs> 와, 거의 화보. <laughs>
네, 입구 좌측에는 그 주로 리모컨 예, 같은 것들을 무선 키보드나 마우스를 이용해서 사무 공간으로서도 예, 활용이 가능하겠습니다.
와. 어, 와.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여행방송국입니다. 오늘은 남양주에 위치한 디파트 캠핑카에 왔습니다. 네, 대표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대표님 간단하게 소개 한번 부탁드릴게요.
반갑습니다. 디파트 대표 김경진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대표님 오늘 소개해 주실 차량이 뒤에 있는 차량인가요?
네,
간단하게 소개 한번 해주세요.
이베코 뉴데일리 에이치 투 기반으로 된 차량입니다.
아.
어, 이베코는 이탈리아에서 생산된 차량으로 어, 현재 그 한국 어, 이베코 코리아에서 정식 수입된 차량을 기반으로 저희가 생산을 하고 있습니다. 네.
네, 대표님 그럼 외관부터 설명 부탁드릴게요.
네, 저희가 이베코 기반으로 된 차량 중에서 저희가 가장 그 저희가 디파트에서 특화된 옵션이라고 볼 수 있는 외형의 그 옵션으로는 원래 그 차가 출고될 때는 철판 베이스로, 그러니까 화물 베이스로 출고되는 차량입니다.
어.
근데 지금 유럽에서 이렇게 유리로 해서 버스 기반으로 된 그 유리 부품을 저희가 직접 수입을 해서 그 철판을 절개하고 순정과 순정 버스와 동일하게 저희가 그 후면까지 이렇게 저희가 다 전체로 이렇게 버스를 기반으로 한 그 캠핑카로 이렇게 제작이 가능합니다.
아. 아. 아, 개방감이 훨씬 좋겠네요.
그렇습니다.
어.
그리고 전동 발판은 저희가 기본으로 설치를 다 해드리고요.
네.
그 전동 발판의 경우 그 르노 마스터에서 나오는 순정 부품을 이용하여 저희가 그 어, 기본으로 설치가 되어지고 있습니다. 그 입구에 보시면 외부에서 컨트롤할 수 있는 버튼이 두 개가 달려 있고요.
네.
하나는 어닝을 제어할 수 있는 버튼, 그리고 하나는 내부 메인 조명을 컨트롤할 수 있는 스위치가 입구에서 설치가 됩니다.
네. 음.
네. 어, 뒷부분을 잠시 좀 소개를 드리면, 어, 우선 양쪽 창문에는 저희가 블라인드가 양쪽으로 다, 어, 설치가 되어 있고요.
오. 네.
그리고 상단에는
어.
모기장으로, 어, 이렇게 기본으로 설치가 되어서 출고가 됩니다. 그리고 수납함에는 저희가 이베코에 저희가 그 처음으로 저희가 이제 적용한 건데, 그 기존 저희가 디파트에서 출고가 되어지고 있는 마스타나 솔라티 같은 경우에는 문을 반반씩 여기로 열거나 여기서 여기를 열거나 반반씩 이렇게 개폐가 되는 방식이었는데, 이베코에서는 저희가 양쪽으로 완전 개폐가 되게끔, 네, 이렇게 제작이 되었습니다.
네. 음, 네네. 음, 훨씬 더 사용하기 편리하게 됐네요.
네.
닫았을 때 모습도 한번 봐볼까요?
네.
음,
그 이베코는 뒷부분도 다 철판 베이스로 출고가 되고 있습니다. 근데 저희가 뒷부분과 옆부분은 저희가 순정 유리로 이렇게 작업을 해서 출고를 하고 있습니다.
오.
이베코 뉴데일리 기반의 차량의 가장 큰 장점이라고 할 수 있는 부분은 어, 주행 안정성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동급 그 배기량도 가장 높은 편이고요. 그래서 마스터 같은 경우 배기량이 이천이백 씨씨, 솔라티가 이천오백 씨씨, 이 이베코 뉴데일리가 기본으로 삼천 씨씨 배기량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가장 그 힘이 좋기도 하지만 그 좌우의 롤링이 가장 어, 흔들림이 없는 차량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핸들이 가장 가벼운 차가 또 이베코이기도 하고, 회전 반경이 가장 좁은 차가 이베코 베이스 차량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음, 음. 네, 대표님 이번에는 내부도 설명 한번 부탁드릴게요.
네, 들어오시죠.
네, 이렇게 내부로 들어왔습니다. 대표님, 그럼 이번에 내부도 설명 한번 부탁드릴게요.
네, 이베코 뉴데일리 에이치 투 모델의 경우 좌석 배치가 두 가지입니다. 어, 앞에 보이시는 것과 같이 운전석, 조수석 단일 시트로 이 인 시트가 적용될 경우에만 이렇게 walk-through로 작업이 가능하고요.
네.
그리고 앞 좌석이 그 원 플러스 투 조수석이 이 인 시트로 되어 있는 경우에는 walk-through가 불가능합니다.
네.
그래서 그 삼 인으로 작업을 하실 경우에는 여기 들어가는 입구까지 여기가 주방으로 다 확장이 된다고 보시면 되고요.
네.
주방이 확장이 되면 매립식 인덕션을 넣어서 더 많은 수납 공간과 그 인덕션을 같이 사용할 수 있도록 그렇게 작업이 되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상단을 보시면 상당히 깊은 이 수납 공간, 그리고 옆쪽에는 템바도어로 이쪽 두 곳을 저희가 수납 공간으로 이렇게 기본 작업되어서 제공되고 있고요.
어우, 엄청 깊네요. 네. 네.
그 이 우측면에 예, 들어오는 입구에 저희가 보시면 이제 주방에서도 좀 답답함을 좀 해소하기 위해서 이렇게 네, 블라인드로 이렇게 처리가 되어 있습니다.
네. 음. 와.
그리고 측면 모기장, 닫았을 경우 블라인드를 내려서 네, 이렇게 막아주시면 어, 모기장 사용이 가능하겠고요.
음, 네.
그리고 기본적으로 주방에는 그렇게 수납, 아, 그 수전이, 예, 들어갑니다.
네.
온수, 그 다음에 뭐 냉수 해서 이제 수전이 기본 제공되고 있고요.
네.
앞쪽에는 그 이백이십 콘센트를 제공해서 어, 위쪽에서 저희가 인덕션, 이, 이, 그 휴대용 일, 일 구 또는 이 구짜리 인덕션을 올려놓고 사용하실 수 있도록, 어, 이 전기 인입구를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네. 네.
그리고 무시동 히터 토출구가 있고요.
네.
그 전자레인지 같은 경우 천 와트 출력의 편의점에서 통상 있는 그 출력을 가지고 있는 그 천 와트짜리 대용량 전자레인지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네. 네.
아래쪽에는 수납이 두 개가 되겠고요.
네.
네. 이쪽 템바도어에는 샤워실, 화장실이, 예, 위치하게 되겠습니다.
음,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구성되어 있고요.
네.
반대쪽은 샤워기가 이렇게 구성되어 있습니다.
네. 그 내부에 저희가 이쪽에도 숨겨져 있는 수납 공간이 있는데요.
네.
이쪽에 보시면 이쪽 수납 공간도 상당히 깊게, 예, 제작이 되었습니다.
오, 어, 그러네요.
네.
수건 같은 거 넣기 딱 좋네요.
네, 그 변기 같은 경우 저희는 기본 고정식 변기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네.
그런데 지금 보시는 거는 포타포티 대형 용량이 큰 걸로 지금은 설치가 되어 있는데, 소비자님의 선택에 따라서, 어, 기본은 고정식으로 저희가 설치가 되어서 출고가 되고 있습니다.
음.
위쪽 상부에는 컨트롤 패널이 위치하고 있고요. 그리고 냉장고가 도메틱, 가장 그 도메틱사에서 나오는 냉장고 중에서 사이즈가 가장 큰 거라고 보시면 되고요. 위쪽에는 냉동칸, 네. 아래쪽에는 냉장칸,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옆쪽이 그 스마트 티비가 있는 쪽인데, 예, 이런 관절을 이용해서 주무실 때는 이렇게 이 방향으로 놓고 또 시청을 하실 수도 있고요.
오.
그리고 통상 이렇게 옆에 놓으시면, 옆쪽으로 놓으시면 이렇게 둘러 앉으셔서 시청도 가능하시고, 이동 중에는 이렇게 락, 자석으로 딱 락킹이 되어서 움직이지 않습니다. 그리고 참고로 이런 미니 피씨 같은 걸 설치를 하시게 되면 이 엘지에서 나오는 이 그 루멘 티비가 모니터 역할으로도 충분히 그 모니터 역할도 가능하기 때문에 피씨하고 연동을 해서 무선 키보드나 마우스를 이용해서 이렇게 사무 공간으로서도 예, 활용이 가능하겠습니다.
어. 와. 어.
입구 좌측에는 그 주로 리모컨, 예, 같은 것들을 맥스팬, 그 다음에 에어컨, 그리고 스마트 티비, 그리고 위쪽을 보시면 이렇게 수납이 되어 있고요.
와. <laughs> 네. 음. 네.
양쪽으로 수납으로 이렇게 되어 있고,
아, 거기도 수납 공간이에요?
템버 도어를 열면 이렇게 수납 또는 이제 빔 프로젝트를 설치를 해서 앞쪽에 스크린을 두고 빔 프로젝트도 설치가 가능하겠습니다.
어. 아. 와. 네, 대표님, 그럼 이제 침대 변환도 한번 보여주시겠어요?
네, 테이블을 그 시트 좌측의 아랫부분에 위치하고
네. 어, 완성인가요?
요러, 예, 요렇게 맞춰주시면 거의 뭐 한 삼십 초 내외에 예, 침상으로 이렇게 구조가 바뀌게 됩니다.
와. 네. 와.
이 세로 길이는 백팔십오, 예, 그리고 가로가 백칠십팔 정도 사이즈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백팔십오, 백칠십팔이요?
네, 저희가 제작한 모델 중에서는 아마도 상부장의 높이가 가장 높다고 보실 수 있습니다. 제가 이제 안, 앉은 키가 되게 큰 편이거든요.
음, 네네. 네.
그런데도 좀 여유가 있습니다. 네.
어. 여기 개방감이 되게 좋은데 제가 이번에는 밖에서 안으로 한번 찍어보겠습니다. 밖에서 안을 봤을 때는 이런 모습입니다. 오. <laughs> 와, 거의 화보.
네.
<laughs> 네, 대표님, 이 차량 가격은 얼마인가요?
네, 이베코 뉴데일리 에이치 투 기반으로 한 이 차량의 판매가는 어, 일억 칠백에 차량가 포함, 부가세 포함해서 일억 칠백에 판매가, 어, 되고 있었으나, 어, 저희가 그 이십사 년 하반기에 수입이 된 차량으로 그 한정하여 구천칠백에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네. 구천칠백이요?
그렇습니다.
어, 그러면 그 구천칠백만 원에는 어떤 옵션들이 포함되어 있나요?
네, 기본적으로 배터리는 육백 암페어를 그 탑재하고 있고요. 저 주행 충전기 백 암페어, 인버터 삼 킬로와트, 그리고 가전류, 냉장고, 루프 에어컨, 전자레인지, 스마트 티비 이런 것들은 다 기본으로, 어, 저희가 실장을 다 해서 출고를 하고 있습니다.
네, 대표님, 오늘 이렇게 좋은 제품 소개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마지막으로 저희 여행방송국 여행자 여러분들께 마무리 인사 한번 부탁드릴게요.
사실 제가 유튜브 촬영이 거의 처음인 것 같습니다. 아, 그래서 그 구독자 여러분들 혹시라도 그 좀 더 궁금하신 사항이 있으시면 언제든 연락 주시면 제가 자세하게 또 미처 설명 못 드린 부분까지 자세하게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대표님.
네.
Look like you.
For all the days and all the nights we didn't get to spend together, we will make it up from now.